안녕하세요, 아이조아 여러분. 아이조아티비의 아이언입니다. 오늘은 저의 나이 공개와 저의 이름 공개와 같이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줄 게 있습니다. 제 이름은 박하늘, 이름은 그리고 학교는 강동초등학교이고요. 지금 올해 나이는 열 살이고요. 곧 있으면 삼월 달에는 삼 학년 쪽으로 올라갈 거죠. 자, 오늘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인스 정리 박스인데요. 저거는 색깔이 되게 여러 개 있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 제가 인스를 이렇게 정리해놨죠. 이건 이모가 피치 박스 한 박스를 사주셔서 한 거거든요. 여기 두 개 매입이 들어있어요. 여기 보시면 사람들이 다 그린 거예요. 다음 장 넘겨주면요.
앞뒤로 넣어야 될까요?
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
음.
여기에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여러분, 이거 스티커 같은 거 있잖아요. 여기 들어있어요. 근데 여기 보시면 그냥 이건 종이거든요. 거의 종이에요. 근데 이렇게 맨들맨들 매끈하고 약간 비치는 색이 약간 끈끈한 느낌 드는 거거든요.
음.
스티커를 여기다 붙여가지고요. 그 다음에 여러 데가 다 이렇게 넣어주면 스티커가 붙일 수 있어요. 여러분, 그리고요, 만약에 인스를 내가 너무 좋아해서 많이 샀는데 어라? 정리할 곳이 없네? 하면 이거를 사주시면 좋았을 것 같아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